마지막 마무리를 더 하겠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는 우리가 이 시간에 이제 앞으로 그 수요 성서학당에서 공부해야 될 게 이거죠. 진리, 복음, 이런 이것을 다 담고 있는 게 뭐냐? 이게 로고스예요. 로고스가 뭔지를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기대가 됩니까?
네.
예. 빠지지 않으셔야 돼요.
네.
근데 다음 주는 제가 베트남을 가고 가기 때문에 <laughs> 제가 빠져요. 그래도 우리 그 고현숙 전도사님이 와서 하실 거니까, 예, 고현숙 전도사님이 이렇게 뭘 하라는 거예요? 성경 보고 말씀하.
한번 한번 읽고 마시죠.
성경을요? 어디를 읽어요? 성서, 성서. 이제는 성서로 시작하자고요. 성경으로 하지 말고. 성서 안 읽어도 되죠? 꼭 읽어야 되나요? 이제 읽어드릴게요. 아니, 저기 꼭 읽어야 되는 도식을 가지고 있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늘, 오늘의 주제 구절은 이겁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가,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겁니다. 우리가, 근데 로고스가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로, 그 로고스의 영광을 보니 로고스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로고스의 독생자의 영광이 아니라 로고스의, 로고스의 아버지가 로고스예요. 로고스의 유일하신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로고스가 이해가 되죠. 아니, 제대로 번역하면 이거예요. 로고스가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로고스의 영광을 보니 로고스의 유일하신 영광이요. 로고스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이십니까? 예. 이제 여기서 마치고요. 여기서 마치고 우리 간식 시간 갖겠습니다. 자, 예, 기도하고.